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은 공간인데 이 작은 공간에서 그래도 이 꽉 찬 느낌과 발전할 수 있는 무궁한 가능성과 또 우리 민속예술협회를 더욱더 찬란하게 보존하면서 발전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엿보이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금돈 당진 지부장님을 모시고 격려사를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지부장님께 뜨거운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우리 여기 안양 지부장님은 밤새 뭐 하시고 글까지 써오셨는데 전 그것도 못했어요. <laughs> 아, 근데 자기가 써놓고 그것도 못 읽는 사람은 처음 봤네. <laughs> 아, 농담이고요. 아, 안양 우리 지부장님, 김숙희 지부장님 비롯해서 우리 퓨전난타 식구들인가요? 예. 하여튼 고맙습니다. 이렇게 민속예술협회 지부를 또 창단하시고 또 우리 민속 뿌리, 우리 국악의 뿌리가 민속이에요, 사실은. 예, 그 뿌리를 이어가고자 또 이렇게 어, 지부 창단하셨는데 앞으로 우리 회원들 좀 건강하시고 또 우리 전통과 민속 뿌리를 좀 보존하는데 큰 힘이 됐으면 합니다. 아, 우리 민속예술협회 창단한 지가 한 이십여 년 됩니다. 아, 이제 충청남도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 전국으로 좀 뻗어가고 있는데 어, 경기도는 저 안양이 처음입니다. 어, 우리 저 김석희 지부장님을 비롯해서 어, 경기도 각 뭐 여기 안산도 있고 시흥도 있고 많잖아요. 좀 많은 지부가 창단해서 어, 경기도는 요 안양이 중심이 돼서 우리 민속을 좀 사랑하고 보존하는데 큰 힘이 됐으면 합니다. 원래는 오늘 이 자리에 어, 우리 예술협회 문선희 이사장님이 오셔야 되는데 어, 우리 이사장님이 어, 다른 바쁜 일정 때문에 어, 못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기만 어, 이렇게 안양 지부에 이렇게 이제 어, 전달하는 걸로 제가 대신 왔는데 앞으로 민속예술협회 이제 이사 본부 이사장은 제가 이제 어, 맡게 됩니다. 그래서 어, 저를 중심으로 해서 우리 김평우 전국지부장님, 또 여기 아산의 어, 심재용 지부장님, 그리고 우리 어, 예산의 어, 군학서 지부장님을 비롯해서 이제 중심이 돼서 어, 전국으로 뻗어나가는 민속예술협회가 될 겁니다. 우리 퓨전난타 식구들, 저 지부장님을 비롯해서 좀 많은 도움 좀 주십시오.
네. 네.
그 항상 건강하시고 여기 퓨전난타 발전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홍숙희 지부장님께서 어, 안양지부 발기인 및 임원진에게 어, 임명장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발족하는데 기여하시고 어, 고생하신 지부회장님께 어, 임명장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호명하시는 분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어, 한국민속예술협회 안양지부 풍물운영위원장 신용현.
박수 주세요.
제가 운영위원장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임명장 풍물운영위원장 신용현, 귀하를 사단법인 한국민속예술협회 민속예술협회 안양지부 어, 풍물운영, 운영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십구일 사단법인 한국민속예술협회 안양지부 지부장 김숙희. 다음은 풍물위원장 신영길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 다음은 한국민속예술협회 안양지부 이사 드림예술단장 이관우, 존칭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은 한국민속예술협회 안양지부 이사 이사진입니다. 이갑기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전 나오시는 동안 귀하를 사단법인 한국민속예술협회 안양지부 이사로 임명합니다. 지부장 김숙희. 다음은 예술협회 안양지부 품바분과위원장 유해옥. 자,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은 한국민속예술협회 안양지부 청춘반 분과위원장 김완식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민요분과위원장 이혜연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혜연님. 다음은 감사 매직분과위원장 김교생님.
감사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음은 난타분과위원장 조옥주님. 다음은 사단법인 한국민속예술협회 안양지부 난타지도사 이희구님. 다음은 사단법인 한국민속예술협회 안양지부 상당한 중책이신 것 같은 사무국장님 양미희님. 다음은 안양지부 부지부장 장윤정님. 다음은 안양지부 이사 박정심님. 다음은 안양지부 이사 최재현님. 아, 저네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어, 이제 안양지부 위촉되었고, 어, 지부장 어, 임명되었고, 각 운영진 및 임원진 다 임명되었습니다. 이제 다 우리 지부장님 이하 어, 운영진께서는 상당한 중책과 사명감을 가지고 앞으로 열심히 노력하셔가지고 아까 우리 격려사에서 말씀하셨듯이 우리 안양지부가 경기도 전체를 아우르고 또 서울 수도권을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어, 무궁한 민속, 어, 예, 민속예술협회로 태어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일 부를 마치고 잠시 후에 자리 정돈.